맥킴이 오빠 오늘 생일 너무 축하하고, 요즘 내가 오빠가 그 방송 같이 하자고 그렇게 많이 말했었는데 내가 그때마다 계속 일이 생겨서 방송을 같이 못했는데, 나는 맥킴이 오빠가 언제나 방송 같이 하자 할 때마다 난 너무 기분 좋은 거 알지?
구라치지마 한 번도 안 나왔잖아.
왜냐면 맥킴이 오빠 내가 좋아하니까. 남자로서 말고.
내려오는 비를 맞으며 맥힘에게 가는 길 너무 상쾌해. 꿈속에는
노래 잘 불러.
착한 공간 맥힘 위한 깊은 내 사랑.
도아 근데 여러분들 시상식 가면 도아가 진짜 실물 개깡패예요. 제일 예뻐 시상식에 항상.
작은 내 맘 말아주는 맥힘이 있기에 이 세상이 난 행복해.
아이고 우리 도아 너무 고맙고, 도아야 조만간 한번 보자고.
생일 너무 축하하고 조만간에.
방에서 열어줬어요. 근데 매니저 전화 안 받으니까.
아 뭐야 도아 진짜 오랜만이네. 도아야 나 케이크 오늘 처음 받아본다. 너 때문에.
와 그러네.
진짜?
여러분들 아까는
54,000짜리야 케이크.
야 또 영수증 가져왔네 요년이가.
아, 도아도 참.
지금 30 몇 살이냐 올해 그러면?
저 32.
와 어떻게?
맞아, 남순이 K랑 동갑이지.
신기하다.
야,
여러분 우리 같이 축하해줘요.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맥힘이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해.
웨이브 웨이브
나이스.
웨이브 한번 보여주세요. 웨이브.
웨이브요? 도아한테 갈 뻔했네.
소원 빌었어, 소원?
빌었죠.
좋다.
사드론. 내년에 사드론 갈기게 해주세요.
상대방 이체이어도?
예?
아니 왜?
왜?
오빠 나 내일 아침에 결혼식 대구로 가야 돼.
와
와 빡세다.
근데 왔어?
그래서 조금만 있다가 가야 되는데 괜찮을까?
당연하지. 와준 게 고마운 거지, 도아야.
그 유튜버 김달 있거든. 걔 결혼.
아 연애 정보?
네, 결혼해요.
맞아?
오빠 초대 안 받아.
내가 누군지를 모르는데.
그래도 가야죠.
모르는데 어떻게 가요?
채희 누나까지 의심은 했거든. 도아랑 만만이 형님 생각도 못했네.
아니 왜냐면은요, 제가 한 3번 캔슬했어요.
아! 그러니까 왜 그랬어 도아야?
아니 항상 무슨 일이 생겨서 그랬어. 오빠 약간 그것도 맞는데.
진짜? 오빠 싫어하는 줄 알았지.
도아가 좀 싫어하긴 했잖아.
오빠 오늘로서 서운한 거 다 풀 거지?
아 진짜 근데 나 서운한 게 없어. 근데 도아는 좀 뭔가 미안한지 막 나한테 백화점 상품권을 막 보내요.
요.
합방이 원래 취소되면 그냥 뭐 다음에 하면 되잖아요. 못 봐 미안하다면서 막 맨날 백화점 상품권을.
근데 내가 그거 원래 안 보내는데 오빠는 왜 그러냐면 내가 당일날 취소하잖아. 그래서 미안해서 그런 거야.
당일치기라서?
그 전에 취소가 아니고 당일날 내가 급한 일이 생겨서.
그래서 그런 거야?
음.
파인애플.
형님, 아니 근데 진짜
양이 엄청 많다. 야.
그니까 이것저것 다 시켰네.
그러니까 내가 뭣도 많아.
막내가 할게요. 다 했어요?
아니야 하지마.
그러기엔 너무 다 했어.
됐어.
죄송합니다.
됐어.
와, 역시.
아니 도아는 뭐 하고 지냈어?
방송하고 지냈지.
진짜로. 방송 잘 하고 있었어?
오빠 근데 안 본 새 머리가 더 꼬질꼬질해졌다.
아, 좀 탈모 왔어 도아야.
아 진짜 오빠 미안해.
Birthday에 왜 그래?
와 근데 나 진짜 오랜만에 여기서 막내다. 요즘 진 내 나이 절대 막내 아니잖아.
도아 31살 아니야?
오빠 저 안 먹어. 어 맞아. 오빠들한테 높임말 쓰니까 맥힘 오빠한테 갑자기 높임말 쓰네.
편하게 도아야. 우리 다 편한 사이니까.
그래도 돼 만만하?
괜찮아.
너 운전했어? 왔어?
아니야, 음주 안 들고 왔어요.
아 그래, 그럼 한 잔만 하고 가. 그러면.
그러면 한 잔만 진짜 하기. 또 먹이지 말기.
도아가 말투 원래 이랬었나? 너 먹이지 말기.
그러니까 온몸에 힘을 줘서 얘기해.
또 먹이지. 피곤하겠다.
나는 이런 얘기하면 안 되는데 나중에 미래에 네 남편이 너 출산할 때 웃길 것 같아. <laughs> 뭔지 알지? 한번 해봐. 상상해서. 맥키미가 남편이었으면 얘가 잘 보면 그러면 뭐 한 잔?
예.
맥킴이 없이 한 잔 하시죠.
맥키 없이 한 잔 먹자 그러면.
재근 오빠 생일 축하해.
아 그래 와줘서 고마워요. 한잔 하겠습니다. 야간 매점?
응.
아 진짜.
에이 오빠.
건강 따라.
맥킴 오빠 생일인데 첫 잔은.
아 재근씨.
맥힘이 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어.
아,
와 식사게 받았다 먹자.
아이고 고맙습니다.
한잔 하실까요?
아 그럴까요? 아유.
짠만.
네.
아 다 그래도 약간 바쁘신데 오늘 다 오셨네.
네.
최군 형도 행사 뛰고 오고 누나도 햄 팔다 오고 맞죠?
에이.
만만 형도 방송하러 오고 도아도 오랜만에 보고.
개맛
근데 도아는 진짜 저랑 이제 방송 안 할 때 가끔 만나는데 그때 진짜 웃겨. 도아가 약간 자기의 이런 뭐 옛날 연애사라든지 뭐 이런 그걸 내가 진짜 방송에서 말할 수만 있으면 진짜 꿀잼인데 진짜 나 도아 만나면 그래서 빵빵 터져요 여러분들.
아 그런 거 개인적인 얘기 많이 하는구나.
진짜 도아가 여러분 되게 그 웃겨. 인생사가 은근 웃겨 도아도.
너 어떤 맛이에요, 조갑경 씨?
아 그래서 선방 하던데요? 공방에? 원래 그런 데가 진실의 캠이잖아. 약간.
공방에선 파이가 진짜 이쁘게 나오거든.
도아도 이쁘게 나와.
난 시상식 때 도아가 제일 예쁘더라.
아, 맞아 맞아.
아, 진짜?
어떻게 도아가 근데 얼굴이 좀 카메라가 비쳤을 때 좀 이쁜 비율이야.
도아랑 오리 나는. 그죠?
아, 진짜요?
맞아 맞아.
눈도 크고 얼굴
얼굴도 조그마고.
응, 응.
작고 코 오똑하고.
눈도 살짝 튀어나와가지고.
아니, 살짝 아니에요. 많이 튀어나왔어.
그래.
아니 그게 매력이야. 아까 눈 튀어나온 거.
아니 좀 축하해주라는데 이런 말 해도 되나 도아야?
뭐야? 왜?
어, 뭐?
뭔가 이마가 좀 자란 것 같은 박치기 공명 좀 닮았는데.
볼 때까지 쏠게.
어?
<laughs> 아니
그게 뭐야?
쥐하기 월드컵.
예.
저는 이제 택시 불러도 택시.
아 그래 도아야 바쁘면 가. 진짜 고마워 도아야.
택시 부를게요. 택시. 아니, 아직 안 갔는데 왜 보내?
그래.
아니야, 나가서 부르면 되잖아.
아, 왜?
도아야 근데 왜 부르는 걸 굳이 얘기해 힘 빠지게.
참마세요.
아니, 왜? 아유, 죄송해요.
아니면 도아가 좀 그건가? 좀 일찍 가기 좀 미안해서 탕찌개 할 사람 데려오는 건가?
아니, 아니. 아니야.
<laughs>
그게 아니고.
수압 좋지. 트레이드.
그게 아니고 빨리 끝나, 빨리 끊잖아요. 아니, 근데 있고 싶으니까.
아.
나가기 싫어. 여기 있고 싶은데
아 그래.
아 입고 싶어.
그치.
언제 한번 시간 내서 진짜 많이 먹을게요.
아, 거짓말하지 마.
아, 오케이 오케이.
이러고 또 상품권 보낼 거잖아.
아이고 도아야 진짜 고마워. 근데
오빠 생일 축하하고. 오빠 좋아하는 거 알지?
도아 제가 연말에 방송대상 MC로 꽂아주려고요.
고마워 도아야.
네.
진짜?
진짜?
지금 꽂아줄게.
<laughs> 아!
<laughs> 장난이야. 아 장난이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도아 들어가 들어가.
오빠 생일 축하하고 오빠 갈게요. 돼지야.
어.